안녕하세요. 타인과의 관계, 이번에는 성윤리 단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성윤리 첫 번째 시간, 성과 사랑의 의미는 무엇일까? 자, 들어가 봅시다. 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성의 다양한 의미를 설명할 수 있다. 인간의 성이 지닌 가치를 설명할 수 있다. 사랑의 도덕적 의미에 관해 말할 수 있다. 네, 자, 집중해 주세요. 다음은 성과 사랑의 사전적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에 대한 제한적이고 단편적인 인식을 넘어서 성이 다양한 의미를 지닌 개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사람이나 사물 따위의 본성이나 본바탕이다. 남성과 여성 또는 남성이나 여성의 육체적 특징, 또는 세 번째로 남녀의 육체적 관계 또는 그에 관련된 일. 자, 이렇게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단원에서 성에 대한 확장된 개념을 갖고 사랑과 성을 연관지어서 한번 성찰해 보도록 합시다. 네, 성의 사전적 뜻을 살펴보고, 자, 내가 생각하는 성이란 무엇일까요? 네, 내가 생각하는 성은 여러분들은 우선 남자, 여자 이렇게 구별되는 것으로 생각했죠? 네, 두 번째, 성과 사랑을 연관지어 생각해야 하는 까닭에 관해서 한번 말해봅시다. 네, 성이 지닌 가치가 인격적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랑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또 사랑의 감정이 포함된 인간의 성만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네, 성의 의미와 가치. 우리는 어, 성을 생각할 때 어, 보통 신체적인 것에만 국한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성의 의미는 다양합니다. 또 포괄적이죠. 우리는 성을 통해 남자와 여자를 구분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러한 성은 신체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사회적이고 심리적인 의미를 포함합니다. 그러면 인간의 성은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나요? 네, 생물학적 가치, 쾌락적 가치, 인격적 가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생물학적 가치를 지니는데, 생물학적 가치는 어, 새로운 생물학적 관점에서 보는 건데요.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것, 그 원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양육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성의 생물학적 가치에는 책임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음 쾌락적 가치에서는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나치게 쾌락을 누릴수록 오히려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다, 있기 때문에 절제가 필요합니다. 또 어, 인격적 가치는 인간이기 때문에 동물과 다른 점이죠. 인간의 성적인 활동은 상대와 신체적, 정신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어, 그 성의 인격적 가치에는 또 상대에 대한 정서적인 배려, 존중 이런 것들이 기본을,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의 도덕적 의미. 우리는 성을 사랑과 연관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어, 사람은 동물하고는 다르게 본능을 충족시키는 것 그 이상을 추구합니다. 성적 욕망이 쾌락을 추구하는 본능적인 감정이라면 사랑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또 성적 욕망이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사랑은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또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말합니다. 즉 순간적 충동에 따른 성적 욕망과는 다르게 사랑은 지속해서 관심과 배려를 갖고 헌신하려는 그런 마음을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짐과 델라의 모습을 통해서 생각해 볼까요? 오늘의 학습을 정리해 볼까요? 성은 생물학적 성, 사회문화적 성, 욕망으로서의 성 등 다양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에는 생물학적 가치, 쾌락적 가치, 인격적 가치가 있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다음 시간 예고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청소년기의 바람직한 성윤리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학습하기로 하겠습니다.